너 아니구나. 전투니? <gasps> 파티 던전을 10,000번! <laughs> 파티 던전을 10,000번! 10,155번 하셨어요. 네, 이거보다 더 많이 하신 분 혹시 있나요? 아, 그러면 열사풍도 그렇게 모아가지고 만드신 거예요? 대단하시다. 와, 미결 153개. 와, 열사풍도 파티 던전 돌아가지고 모아서 만든 거래요. 우와, 진짜 장난 아니다. 우와, 와, 캐시 물약 5,400개. 우와, 여러분 파티 던전의 중요성을 이걸 보고 알 수 있죠. 소형 물약 14만 개, 10,000번 이상 돌아가지고 열사풍 만드시고 오늘은 황금불꽃 갑바까지. 이야, 내 롤 모델이다 이러시네. 그냥 요르문간드 그 자체냐는데요. 와, 멋있다. 자, 한번 가봅시다. 일단 주문해주신 것부터 하나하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요거 두 개 제작하고, 아, 롤모델이라고 하면서 질문이 들어왔어요, 본주님. 뱀둥만 돌았나요? 이거르는 안 돌고 이러시네요. 뱀덤만 돌았대. 부캐 포함해서 같이. 야, 뱀둥으로 10,000번을 돌았다는 우리 <laughs> 뱀둥 메모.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우리 모두 할 수 있다. 화이팅! 아이고, 질문이 많이 들어오네요. 난이도는 극악으로 했나요? 난이도는 어떻게 했는지도 멘트 부탁드립니다. <laughs> 솔플로 돌았나요? 지금 다들 이거에 관심 없어. <laughs> 네, 잠깐만. 솔플로 돌았는지 4인 팟을 꽉 채워서 돌았는지 이렇게 또 물어보시네요. 아, 네, 지금 다들 지금 요거에 아무도 관심 없고. 극악으로 4인 팟을 도시면 되세요 이러네요. 극악으로 4인 팟, 네, 10,000번 도시면 된다고 합니다. 아, 여자친구는 있냐고 물어. <laughs> 여자친구를 왜 물어보는 거야 갑자기. 자, 극악 4인 팟 메모. 아, 밥은 먹고 그만해! <laughs> 그만해 이제. 그만 물어봐. <laughs> 방어구도안 갈 거라고요 이제. 방어구도안 간다고 갑니다. 잠은 몇 시간 자냐고요. 그만하라고. <laughs> 자, 갈게요. 3, 2, 1, 고! 아, 아쉽네요. 실패입니다. 직장은 그만하라고. 무기도안까지. 3, 2, 1. 아, 쉽지 않아요. 자, 무기도안이랑 방어구 도안 실패. 뱀둥 알바 해주실 의향이 있나요? 오딘을 몇 시간씩 하시나요? 자, 교환상인한테 가서 포인트 모으신 걸로 영웅 스킬 저거 사볼게요. 요거 가지고 나무 스킬을 강화하고 싶다고 하시거든요. 위그드라실 축복 강화하도록 할게요. 자, 돈나무 갑니다. 강화! 자, 우리 소중한 전투 포인트 지금 들어갔어요. 3, 2, 1. 나무! 아!
와, 이건 좀 크다. 아, 와, 4만 포인트가 날아갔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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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자, 이거 10,000번 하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진짜 이거는 우리 모두가 본받고 싶은 <laughs> 롤모델. 치저를 띄우고 싶다고 합니다. 치저는 쉽죠. 본주님 평균 몇 번 꼴로 미결이 한 개가 뜨나요? 이러시네. 우리 본주님을 향한 지금 끊임없는 질문 세례. 치저맥스 가자! 아이고! 자, 일단 세공석 100개 녹였고요. 아, 중요한 건 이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최종 목표는 아바타거든. 자, 무경상부터 들어갈게요. 무경상 가자! 고! 와! 자, 와, 와. 자, 일단 성공. 자, 명예로운 아바타 4장. 여섯 번째 전설 도전이시고 앞에 재물이 엄청 많이 들어간 상황 가봅시다. 이게 진짜죠. 그렇죠. 요걸 위해서 지금 차곡차곡 지금 넣으신 겁니다. 자, 전설 도전 갈게요. 아, <laughs> 제발 전설어 3, 2, 1 가자! 아유, 전설이 진짜 어떻게 이렇게 빡세냐. 아, 파프 상자요? 파프 상자만 까면 되나요? 다피모 다정 피해자 모임에 가입하세요. 이러네. 죄송합니다. 아! 파프니르 금상자 75개랑 발두르 금상자 62개. 요거 까자고 하시네요. 우와. 자, 발두르 은상자 59개 가볼게요. 발두르부터. 한꺼번에 까야지 잘 나오니까 얘는 한꺼번에. 은상자 가자! 잘 나오면 뭐가 나오지 여기서? 허잇! 오, 오, 은상자에서 요런 게 나온다. 하나가 나오기는 하네요. 장신구, 도안, 조각 한 개 나왔어. 파프 은상자. 핫! 오, 30개 깠는데 146개. 여기도 장신구 1개. 이렇게 나왔네요. 위그드람 70개. 핫!
오, 2개 나왔어. 장신구 2개. 위그드람. 아, 아까가 진짜 많이 나온 거였네. 70개. 이번엔 23개야. 뭐 이런 식으로. 오, 좋다. 나 빼신걸요. 자, 이번에는 금상자. 발두르 금상자 62개 갑니다. 30개씩. 금상자 들어가자. 우와, <gasps> 완전 나왔어. 우와, 우와, 금상자 진짜 좋다. 잘 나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 이게 나왔으면 끝이야? 와, 여러분 완전 나왔어요. 최고라고? 와, 축하합니다. 우와, 잡템도 진짜 잘 나왔고. 우와, 씨, 나 이거 갖고 싶어. 5만 다이아라고요? 이것도 나왔어요. 아, 파프 상자는 전설 악세도죠? 오, 야, 금상자 깔만 나네. 여러분 모아서 까니까 또 이런 일이 생깁니다. 심지어 우리 발두르 금상자에서 나온 거예요, 금방 완제가. 자, 30개 갑니다. 아, 오, 템은 요렇게. 야, 아까 그게 진짜 대박이네. 자, 이번에는 대망의 파프 금상자 75개. 자, 요거에서는 뭐가 나오나? 기대된다. 파프 금상자 오픈! 자, 일단 네. 자, 파프에서는 요 정도 나왔습니다. 아, 아까 그 완제가 진짜 대박이구나. 오픈! 핫! <gasps> 또 나왔어! 와, 오늘부터 세인트 키운다 이러시네. 진짜 축하드려요. 진짜 와, 장신구도 아닌데 너무 축하드려요. 자, 금상자, 금상자 다 까서 도안 12개 나오셨고요. 장신구, 이발드 이거. 세계석은 1298개. 그 다음에 도안 조각은 32개. 그리고 완제가 2개. 아무리 필드에 던져도 이렇게 못 먹는데 파템도 엄청 지금 알차게 가져가셨어요. 아우, 축하드립니다.